안녕하십니까. 그 신작 게임 평가단의 그 출시작 홍보 소개 글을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녹화를 한번 해봅니다. 전문적인 리뷰어가 아니고 그냥 순수 개발자라서 처음 해보는 거라서 부족한 부분이 많은 텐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게임을 처음 시작한 화면이고요. 어, Touch the screen 하면 게임이 시작을 하겠죠. 시작을 하면 대략적인 뭐 간단한 스토리가 나오고 그냥 휙 지나가네요. 읽을 필요도 없이. 그 로비 화면으로 보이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맨 보시면 우편함에 이제 뭐 구매한 내역이라든가 또는 퀘스트 깼을 때에 선물 등이 우편함에 도착을 해서 받기 버튼을 누르면 이제 보석함은 보석 뭐 개수가 늘어나고 그런 식으로 추가가 될 겁니다. 어, 우선은 쉽게 그냥 바로 그 모험, 모험 입장으로 들어가 보면 그 전에 여기 대사를 off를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뭐 대사를 on을 일단 했을 때 어떻게 보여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어, 이렇게 전투 화면으로 들어가게 되면 뭐 또 자동 전투도 off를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대사를 봐가면서 스토리를 가지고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이 또 호불호가 있어서요. 또 지금 요것도 이제, 어, 고전 방식의 턴제 게임이다 보니 먼저 뭐 그 지금 오른쪽에 적군이 두 명 있잖아요. 이쪽으로 가까이 가야, 가야겠죠. 이동. 이동으로 해서 이렇게 육각형으로 된 위치로 최대한 일단 가까이 갖다 붙여볼게요. 붙인 다음에 공격을 해야 되는데 아직 공격 위치에 미치지 못해서 공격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턴 종료를 하고요. 그럼 저놈이 와서 날 때리고 이렇게 턴이 내 턴이 되면 이제 다시 저도 이제 때릴 수가 있겠죠. 공격 하면 뭐 공격할 녀석을 때리게 됩니다. 한 대 때리고 한 대 주워맞고 서로 이제 주고받으면서 턴제 플레이를 하게 되고요. 네, 클리어하게 되면 약간의 보상이 주어지고요. 뭐 다음 지역으로 일단 가서 출전을 하게 되고, 여기서 이제 자동 전투를 on을 하게 되면 또 얼스키 그러면 뭐 그냥 방치형 알피지와 동일하게 자기가 알아서 어, 때리고 주고 받겠죠. 이게 좀, 어, 내 나름대로 어떤 이동과 공격을 하는 맛이 있고, 또 뭐 바쁘신 분들은 자동 전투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본인들 취향에 맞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설정에서 대사를 오프함으로써 이제 뭐 최대한 나는 대사에 관심이 없다 싶을 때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뭐 퀘스트 오른쪽으로 나와 있는 건 퀘스트를 주고 그러는 건 퀘스트를 클리, 클리, 클리어를 했을 때 역시 보상이 주어지고요. 도감으로 뭐 수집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장비 소환으로 어, 그 뭐 가챠 비슷하게 어떤 뽑기를 해서 장비를 강화할 수도 있고요. 뭐 가방이라고 해서 다양한 나의 장착 도구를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스킬도 어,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모드가 들어가면 뭐 다양한 모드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예를 들면 레이드 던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들어가자마자 죽긴 하겠 텐데, 출전을 두 명을 누르고 출전을 눌렀을 때 이렇게 좀 보스, 보스전이죠. 보스 와서 뭐 한 대씩 주고 받겠지만 한 방에 죽겠죠. 예, 저는 이동을 일단 해서 한 대 때리고 역시 한 대 때리고 보스니까 <laughs> 한 방에 꽤, 예, 안타깝지만 더 능력치를 키운 다음에 보스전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나머지들은 뭐 특별한 게 없어서요. 영웅 같은 것도 조금 다양하게 습득을 하고 또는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더 제가 이거 뭐 게임 소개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laughs> 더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여기 설정 화면에 쿠폰 등록을 통해서 여기서 이렇게 쿠폰 번호를 입력을 해서 쿠폰을 받으실 수가 있고, 쿠폰을 받아서 장, 음, 뭐 골드라든가 기타 보석 등을 우편함을 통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부족하지만 이것으로 게임 소개를 마칩니다.